공격해온 거예요. 특히 우리 한국교회를 향해서는 쓰나미처럼 공격해옵니다. 목회 생태계, 교회 생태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얼마나 위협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영국교회 복음주의자들은 이러한 동성애나 이슬람 문제를 사회적인 이슈로만 치부했지 이 진리 문제, 진리를 지키는 문제로 생각하지를 못했습니다. 미국 교회도 이런 사실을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어, 특별히 미국 교회를 지키려고 어, 태동을 했던 에이디에프마저도 어, 이러한 그 이 반기독교적인 정서와 바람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최근에 에이디에프가 이런 사실을 알고 어, 이제 그들의 사역을 조정한 것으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 이, 이 목회 생태계를 깨뜨리는 최고의 무기가 무엇이냐? 바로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에, 저는 이 동성애 문제를 우리 존경하는 김승규 장로님 때문에 제가 이 일을 알게 되었고, 이러한 그 심각성이 한국교회에 얼마나 큰 폐해를 주는가, 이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 오늘 발표가 되었습니다만은 구백육십칠만 명. 지난 그 정권에서 조금 의도적으로 통계조사를 잘못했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최근에 한국교회가 이렇게 증가되었을까 이런 의구심도 가져봅니다만은, 이제 우리 한국교회는 이러한 그 어, 목회 생태계, 교회 생태계를 깨뜨리려는 여러 가지의 바람, 이걸 우리는 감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뭉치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어, 저는 팔, 구 년 전부터 김승규 장로님의 이 사고방식, 그 철학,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제 마음속에 동화시켜서 저희 교회, 개교회 큰 교회를 목회하는 것을 제가 포기하고, 어떤 의미에서 대형교회 목회 포기 선언을 제가 제일 먼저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제 한국교회 공익과 어, 우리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작지만 이 일을 한번 헌신해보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봤는데, 어, 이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협의회 회장을 사실은 서로 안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큰교회 목사들이 서로 안 하려고 해요. 총회장은 사실은 서로 하려고 하시고, 우리 계신 총회장은 말고 여러 기관의 대표회장은 서로 하시려고 하는데, 이거는 서로 안 하려고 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전영태 장로님 참 너무 감사하고, 우리 김승희 장로님 때문에 저는 제 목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지금 지금 교회를 하나 더 지을 수 있었는데 에, 그 장로님을 잘못 만나서 제가 내 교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우리는 연합하면 됩니다. 이제 우리 한국교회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에, 우리 박지원 대표님도 온다고 얘기했고요. 또 김진표 장로님도 오신다고 해갖고 거짓말한 게 아니라 뭐 국회에 계시면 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금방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 홍 의원님과 윤 의원님 또 이동석 장로님 이렇게 오신 분들은 정말 그 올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에, 이 국회의원의 에, 이 중요성이 얼마나 참 소중한지요. 에, 어떤 그 지역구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그분도 이슬람 국가를 위해서 애를 쓰시고 동성애를 위해서 정말 목회자 과세까지도 어, 자신의 그 이미지를 더럽히면서까지도 그렇게 교계를 위해서 애쓰신 분이 국회의원 선거 때 어느 매꼬랑한 목사님 교회에 전화를 드렸대요. 제가 새벽기도에 가서 인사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 너무 깔끔하시고 정치와 무관하신 분이어서 이런 지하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평상시 오지 왜 선거 때 오느냐, 오지 마라, 당신 상관없다. 그래서 상처를 받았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 국회의원들을 잘 소중히 여기고 후원하고 관리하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가 후원금도 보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나서서 우리 생태계를 보호하고 건강한 사회를 지켜주고 우리 아름다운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우리가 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국 교회가 건강해야 건강한 사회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건강한 사회가 이루어져야 미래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나라를 건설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홍건정 의원님, 또 윤상현 의원님, 아, 윤상현 의원님은 엊그제 그 동성애 반대 포함까지 국회에서 하셨습니다. 이동석 장로님 그분도 잘하셨죠. 그 홍건정 의원님도 참 욕 많이 먹었죠. 친가 때문에도 그렇지만 그걸 넘어서 한국교회를 지킨다. 정말 지난, 지난번에 국가조찬대회 대표회장 그 취임 예배를 드릴 때 참 마음속으로 많이 울었습니다. 크리스찬 의원들이 외롭겠다. 오늘 우리 총회장님도 오시고 또 한국교회 공익을 위해서 수고하시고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정말 대전에서 우리 박경배 목사님까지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좀 힘을 보태주시고 우리가 내 교회 소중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대표회장이 되는 건 이제 욕먹으려고 환장하는 자리에 공익을 우리가 위해서, 교회 공익을 위해서, 또 한국 사회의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욕을 먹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한국교회를 지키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